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파란 하늘과 아주 녹음진 남산입니다. 남산타워 아주 예쁘게 멋지게 우뚝 솟아 있습니다. 여기는 남산타워입니다. 남산 정상에 있는 열쇠고리입니다. 아주 모든 소원을 빌어서 써가지고 여기다가 걸었습니다. 모든 소원을 말해봐. 아, 예. 아주 보기 좋습니다. 아주 우리 외국인들도 예쁘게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소원을 말해봐. 아주 예쁩니다. 아이고 힘들어. 남산 중턱에서 쉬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아, 서울 시내 야경이 저 구멍 사이로 멋지게 펼쳐지고 있습니다.